어, 된다. 어, 된다, 된다. 어, 잠깐만. 근데 효과가 됐다. 안녕. 다들 들어왔나요? 어,
다들 뭐,
그래도
Hi.
저희는 지금 기차 아니에요.
네, 지금 퀘벡으로 가는 기차를 타고 있습니다.
퀘벡, 퀘벡. 와, 다, 와, 진짜 예뻐.
와, 대박.
와. Hi, hi, hi. 어, 저희는 이탈리아가 아니라 캐나다 퀘벡입니다. 네. 몬트리올에서 퀘벡행을 타고 지금 퀘벡을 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시간이 걸려가지고 지금 옆에 은탁이, 진은탁, 진은탁,
빰, 빰, 빰.
빨간 목도리. 안녕. 아, 내일 시험 본다고요? 시험 잘 봐요. 진은탁, 진은탁님.
날이 좋아서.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와, 보고 싶다. 저희도 보고 싶어요.
나도 지금 와 진짜 잠깐 했는데 하트가 벌써 많이 넘었어요. 만 오천.
여러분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보고 싶어요.
진짜
잘 지내고 계시죠, 러블리너스? 오빠 지금 한국 시간은 몇 시?
없어요 다들?
오늘 하루 뭐 했어요? 러블리즈 없는 한국은 너무 쓸쓸하대요.
어, 다음에 우리 캐나다 같이 와요. 열한 시 삼십오 분이래요 지금.
진짜요?
어, 댓글이 진짜 빨리 넘어가네요. 저희는 보시다시피 캐나다에서 이렇게 아주 잘 지내고 있고요. 어, 저희 감독님이랑 작가 언니들도 너무 잘해주시고 맞아요. 소울 언니 유유.
아, 소울 언니 오늘 밤에 만날 수 있어요.
응, 곧 온대요.
소울 언니랑 기회가 된다면 다 같이 브이앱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이팅! 소울 언니 지금 퀘벡으로 바로 올 것 같아요.
응.
보고 싶어요.
아, 근데 어제 저희가 거의 비행기 안에서 하루 종일 있어가지고 소울 언니, 어, 어제는 촬영을 거의 비행기 안에서 해, 해가지고 오늘부터 열심히 촬영 같이 하면 돼요, 소울 언니와.
응. 아, 어제는 응.
아, 내일 거, 내일이나 내일 모레부터 거의 시험이래요.
음.
시험 잘 봐요.
화이팅!
화, 이, 티.
댓글이 잘 안 보인다.
화이팅! 빨리 빨리 넘어가가지고 화면이 너무 뿌예요.
후회요?
지금 여기 네트워크가 잘
음, 불안정해가지고.
이해해주세요. 캐나다 추워요? 서, 한국보다 추운 것 같아요.
아, 어.
지금 저희 팀 말고 그 상대방 팀은 패딩을 입었더라고요.
눈이 엄청 많이 왔대요.
그 뭐야, 내가 여기 캐나다가
응.
뭔가 이제 한번 와보니까 다음에 또 와도 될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도 용기 내서 한번 와보세요. 되게 재밌네요.
용기 내서 와보세요.
와보란 말야. 밤엔 조금 좀, 너, 아, 저희 숙소를 보여줘야 되는데, 원래.
아 진짜 아까 숙소에서도 너무 네트워크 연결이 안 돼가지고 하다가 껐어요.
아, 진짜.
그리고 빨리 나가야 돼가지고 껐는데 이렇게 퀘벡 가는 기차 안에서 언니들이랑 브이앱 하고 싶어가지고 다 같이 켰습니다.
맞아요. 저희가 팬분들 너무 만나고 싶어서 계속 브이앱, 브이앱 이렇게 했는데 계속 안 되는 거예요. 네트워크 때문에.
맞아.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됐네요.
저희 여기 지금 기차 한 칸 다 빌렸어요, 피디님이. <laughs> 피디님이.
피, 피디님이 빌렸다고 했는데 작가 언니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뭐라고 했죠? 때리고 때리고 싶다고 했나?
<laughs> 때리고 싶다.
때, 아 때리고 싶다.
<laughs> 너무 웃겼어.
케미, 케미. 네, 잘 안 보이지만 네, 우리 러블리즈 분들도 잘 있는 것 같네요.
다행이에요. 많이 걱정했어요. 그죠?
그리고 언니, 언니들 한국이랑 여기랑 저희 하루나 차이가 난대요.
맞아. 한국이 하루가 빨라요.
그래가 아 빨라 우리가 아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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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어. 그래서 어
그리고 예인이랑 아 예인이래. 그 나머지 팀 있는 팀이 그 그 팀이랑 우리랑 세 시간인가 네
캥, 캥거리?
캘거리.
시간 차이가 나죠.
캘거리?
저희가 더
어, 세 시간 차.
세 시간.
빨라요. 저희가.
맞아.
우리가 걔네보다 더 빨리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걔네 우리한테 다 언니라고 불러야 돼.
아!
아니네, 언, 어차피 언니네.
그죠?
그래서 나 지금 다른 미지의 세계에 온 것 같아. 지금 삼 일 동안 <laughs> 밤을 샌 느낌이야. 잠을 잤는데도.
맞아. 자도 자도 졸리고.
맞아요.
여러분, 룸메이트가 궁금한, 궁금하시죠?
어, 지금은 기차입니다. 비행기가 아니라 기차이고요. 뭐라고요?
룸메이트.
룸메이트? 룸메이트 궁금하시다고, 궁금하시냐고 물어본 거예요?
네.
룸메이트 어떻게 됐게?
알아맞추셨나?
여기가 네트워크.
막
<laughs> 뭔지 알죠?
<laughs>
아, 솔 언니가 있어야 되는데.
뭔지 알아.
미주 얼굴 더 보여줘.
언니 얼굴 아니 확대예요, 확대.
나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아니,
음, 음.
귀여워.
아고 자꾸 끊긴다. 어, 어떡해. 잘 시간이에요?
응. 어, 눕방이네요, 여러분에게.
네.
우리 명은 양 읽어주세요.
이뻐. 또 끊김.
음.
미전이 코 안 골아요. 미전이 미전이 진짜 이- 저희 팀에서 유일하게 잠버릇이 별로 없어요.
나 코 안 골아! 어. 맞아. 나 잠버릇 없어. 아, 말하는 거?
여, 아, 여러분 저 지금 이거 봐요.
가끔 노래 부르는 거 빼고.
어, 근데.
열심히 재밌게 찍고 올게요. 네, 저희 세 명 다 감기 안 걸렸어요.
응. 너무 좋아요. 지금 너무 행복해요. 아니, 너무 풍경이 너무 좋은 거예요.
어. 저희가 퀘벡 가서 이렇게 퀘벡 풍경을 보여드릴 수 있다면 브이앱을 바로 켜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진짜.
네트워크가 되는 한.
그
이름 불러 이정진님,
네.
퀘벡 가는 중에 무슨 동굴이 나온대요.
응.
어, 아, 터, 터널.
터널?
<laughs> 터널 지나가면 진짜 이쁜 풍경이 많이 보인다고 했어요. 가이드,
가이드님.
가이드님이.
알렉스님.
알렉스.
이 가로가 아니라서 팬분들이 불편하시고.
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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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그럼 우리 퀘벡 가서 브이앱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네, 좋아요.
그러면 우리
우리, 우리 팀 이름 뭐 말해야죠. 아, 아직 공개 맞다. 아, 맞아.
아니, 아니요.
아직 공개 맞다.
어. 우리 팀 이름 있는데 비밀이에요.
비밀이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laughs>
그럼 우리 그거 할까요? 우리 아까 정한 구호.
뭐야?
뭐? 뭐 있더라?
뭐?
뭐 있지?
캐나다를 사랑한 러블리즈.
아, 어, 진짜.
네.
러블, 그 다음 뭐였지?
그리고 캐나다가 사랑한
아, <laughs> 언니가 그럼 그거 낮추세요. 제가 러블리즈 할게요.
아, 아, 러블리즈가 사랑한 캐나다.
캐나다!
캐나다가 사랑한 러블리즈.
러블리즈!
그럼 안녕, 이따 봐용. 러블리너스도 이따
빨리
근데
봐용.
갈게요.
혹시 기다리지 마요. 자, 잘 분은 자세요.
왜?
혹시 모르니까.
맞아, 맞아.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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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그러네, 그러네.
아, 그러네. 우리가 시차 생각을 못했네.
여러분 주무세요.
아, 그러면
저희가 이 캐나다를 사랑한 러블리즈에, 아니, 러블리즈가 사랑한 캐나다에 꼭꼭꼭꼭 담아갈게요.
네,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여러분 깨있을 때 꼭 브이앱을 틀게요.
영상도 어차피 많이 올릴 거니까
응.
응.
인스타그램에 허락받고 많이 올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푹 주무세요.
사랑해요.
잘 자.
잘자, good night.
지금까지 러블리즈였습니다.
입니다.
어, 그래 솔 언니 한번 따라해주세요. 솔 언니 빈자리.
어.
아, 뭐, 뭐라고 하고.
음, 음.
<laughs> 사랑.
그러다가 갑자기 지금까지 러블리즈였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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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럽나잇.
사랑해요. 안녕. Love night.